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체스 대회를 좀 자주 나가는 편이고 국제대회도 종종 나가고 또 체스를 가르치는 게 주업이죠. 제가 유튜버는 거의 부업의 느낌이죠. 그래서 체스 가르치는 일을 평소에 하다가 시간이 조금 남을 때, 어, 체스 영상을 찍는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매주 토요일 저녁에 체스 모임을 운영을 하고 있고 또 뭐 어린이 체스 대회가 있으면 또 체스 심판도 하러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일주일 내내 체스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어, 체스를 하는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작년에 연속 두 번 엠비티아이 검사를 여름 때 해봤는데 그때 다 아이에스에프피가 나왔어요. 근데 지금 거의 일 년이 지났고 그동안 제가 가치관이나 생활 패턴들이 좀 달라졌거든요. 그래서 음, 아무래도 제 생각엔 엠비티아이가 좀 바뀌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엠비티아이 검사를 해보면서, 어, 저도, 어, 궁금하네요. 좋습니다. 좀 서론이 길었죠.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자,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사귀느냐? 어, 새로운 친구를 막 그렇게 빨리 사귀고 그러지 않아요. 오히려 친구를 오래 사귀는 편이죠. 좀 사람을 알아볼 때 약간 좀 오래 보는 편이 좀 더 있죠. 자, 그렇지 않다. 자, 그 다음에 단순하고 직관적인 아이디어보다는 복잡하고 참신한 아이디어에 좀 더 흥미를 느끼고, 일반적으로 사실에 기반 주장보다 감정적으로 공감되는 내용이 더 설득력 있다고 사실 느낍니다. 네. 자, 그리고 생활 공간과 업무 공간이 깨끗하게 정돈되어 있지 않아요. <laughs> 그렇게 지금 제 방도 보이는 곳은 깨끗하죠. 하지만 막 보이지 않는 곳은 개판이란 얘기지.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압박감이 심한 환경에서도 평정심을 잘 유지하는 편입니다. 자, 요런 건 제가 좀 잘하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모르는 사람과 관계를 형성하거나 남에게 나를 알리는 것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우선순위를 정하며 마감 기한보다 훨씬 일찍 작업을 완료할 때가 없어요. <laughs> 제가 마감에 쫓기면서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찍 작업을 완료할 때가 많다가 않죠. 네. 자, 데이터보다는 숫자 이런 것보다는 사람들의 이야기, 감정 이런 걸 더 마음에 와닿도록 합니다. 자, 일정과 목록을 체계할 수 있는 도구를 제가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스케줄 어플 같은 거, 뭐 노션 같은 것들을 제가 쓰지 않아요. 그 제가 또 다이어리 쓰지 않거든요. 스타벅스 다이어리를 가지게 되면 주위 분들한테 <laughs> 좀 주는 편입니다. 제가 쓰지 않고. 자, 그래서 도구를 사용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작은 실수로도 나의 능력이나 지식을 의심할 때가 없어요.
자, 관심이 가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대화를 시작하는 것이 불편하지 않다. 또 창작물의 다양한 해석에 대해 토론한 것에 관심이 크게는 없는데, 어, 제가 영화적인, 영화 해석에 대한 토론 이런 건 좀 관심이 많고요. 약간 미술 작품 이런 거에는 또 관심이 없긴 한데, 근데 이거 영화로 봤을 때는 뭔가 오픈 결말도 영화에서 그런 것도 나름 괜찮아 하고 해서, 그래서 오케이 이거. 그래서 옛날에 그런 거 있죠. 인셉션 결말이 팽이가 돌잖아. 이게 어떤 의미였는가에 대해서 다양한 해석 같은 거 그런 거 많이 찾아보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행동 계획을 결정할 때 감정이 중요한가 사실 결정한가. 어디 뭔가 이제 뭘 하기로 했다 할 때 사실, 감정. 감정보단 사실을 우선시 여기는가. 사실을 그렇게까지 우선시 여기나. 뭐 살, 뭐 그렇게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엄청까지는 아닌 것 같네요. 계획 없이 하루를 보낼 때가, 음, 그렇게 계획 없이, 음, 그렇게 많진 않아요. 많진 않다. 그렇다고 뭐 매번 그런 건 아니니까 계획 없이 하루를 보낼 때가 뭐, 뭐 가끔 있다 정도? 많다. 가끔 그렇다? 가끔 있다? 요 정도로. 다른 사람에게, 아, 요거 계획 없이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음, 보통 제가 계획은 하거든요. 음, 언제 운동 가는가, 몇 시에, 그리고 언제, 어, 유튜브 영상을 찍는가, 이런 거는 계획을 해요. 근데 나머지는 계획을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 두 개 빼고는 뭐 계획을 잘 안 하니까 요 정도로 보고, 자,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어떤 사람으로 보일지 걱정한 경우가 드문가? 드물다. 네, 그렇죠. 드물죠. 걱정하지 않죠. 팀 기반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좋아하는가? 네. 제가 직업은 체스를 하고 체스가 일 대일로 붙는 거기 때문에 혼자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지만 또 팀 기반의 활동 좋아하거든요. 뭐 프로젝트나 또 뭐가 있을까요? 팀 과제 같은 거 이렇게 하는 거, 또 회의하고 이런 거 좋아합니다. 새롭고 검증되지 않은 방법을 싫어하는 것을, 오케이, not bad. 솔직함보다 세심함을 우선 여긴다. 근데 저는 솔직한 걸 더 좋아해요. 가식 없이 좀 솔직한 그런 걸 더 좋아하죠. 보다 세심함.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어, 솔직한 사람이 좋습니다. 그리고 탐구할 새로운 경험, 지식 분야를 적극적으로 찾는다. 찾는가? 음, 오케이. 뭐 조금.
일이 잘못될까봐 자주 걱정하는 편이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단체 활동보다 혼자 사는 취미나 활동을 좋아한다. 어, 체스를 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단체 활동도 좋아하는 편인데요. <laughs> 왜냐하면 이제 뭔가 사람을 만나고 얘기하는 거 좋아합니다. 체스 모임을 하는 것도 결국에는 사람을 만나는 얘기잖아요. 사실 매주 처음 보는 사람들을 많이 보니까 이제 단체 활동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혼자 하는 취미를 더 좋아하는가? 아닌 경우도 있으니까 그렇지 않다. 내가 소설가로 일하는 모습은 상상할 수 없어요. 진짜 일도 상상할 수 없다. 감정적 측면을 무시하더라도 의사결정의 효율성을 선호하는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결국에 사람과 사람이 맞닥뜨리는 거라 생각해서 효율성도 중요하겠지만 그게 약간 남을 상처받 주거나 약간 그런 느낌이면 감정적인 측면을 좀 중요하다 보죠. 자, 집안일을 먼저 하는가? 어, 집에 돌아오면 제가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아나요? 바로 침대에 눕는 거예요. <laughs> 누웠다가 일단은 어, 생각을 합니다. 일단 휴식을 취하고 집안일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집안일 먼저 하는 것을 선호하지 않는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의견 차이가 있는 경우에 감정을 지켜주려고 하죠. 사교 모임에서는 다른 사람이 먼저 다가오길 기다리지 않는다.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할 때가 전혀 없죠. 감정적인 논쟁에 쉽게 동요되지 않아요. 해야 할 일을 마지막 때까지 미룰 때가 많아요. <laughs> 마지막까지 미루죠. 윤리적 딜레마에 대해 토론하는 것을 조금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엄청까지는 아니에요. 여기 윤리적 딜레마가 그런 거잖아. 뭐 남사친 여사친이나 깻잎 논쟁에 대한 거잖아요. 뭐 토론해도 되긴 하지만 뭐 그렇게 엄청 좋아하진 않으니까 뭐 살짝 좋아한다 정도 될 것 같고, 혼자 있는 것보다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 것을 선호하는 편이죠. 어느 정도? 음흠. 두 개도 되겠는데? 제가 약, 아, 이걸로 하나로, 이 정도로 합시다. 왜냐면 제가 사람이 많은 파티는 또 싫어하고, 근데 사람들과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 그것 때문에 요걸로. 제가 기본적으로는 또 엄청 막 시끌벅적한 건 그렇게 또 좋아하진 않거든요. 논의가 지나치게 이론적으로 진행되면 지루하거나 흥미를 잃죠. 사람의 감정이, 사람, 사실과 팩트랑 감정이 충돌할 때는 감정에 따라서 행동을 하는가? 감정, 팩트. 이건 또 감정에 따라 행동한다.
살짝. 일정을 일관성 있게 유지하는 것이 어렵진 않아요. 그렇다고 뭐 엄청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는 경우는 드물죠. 친구들은 내가 외향적인 사람이라고 얘기 안 할 것 같아요. 체스를 하고 있어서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또 글쓰기 등 창의적인 활동에 관심이 없어요, 사실. 제가 글쓰기에 관심이 좀 없거든요. 자, 감정적인 인상보다는 사실에 기반하여 선택을, 음, 중간? 요 정도. 매일 할 일을 계획하는 것이 그렇게까지 좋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리나 노션을 잘 안 쓰긴 하거든요. 오케이. 불안함을 느끼는 경우는 드물어요. 전화 걸기를 전혀 꺼리, 꺼리지 않거든요. 오히려 전화는 선호하는 편이죠. 카톡보다 전화를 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결국에 목소리가 감정이라든가 그런 것 더 느낄 수 있는 게 더 좋죠. 생소한 아이디어랑 관점을 탐구한 일을 오케이, not bad. 조금 더 좋아하는 편. 자, 그 다음에 방금 만난 사람과 쉽게 친해질 수 있다. 계획에 차질이 생기면 최대한 빨리 원래 계획대로 진행하기를 우선시한다. 계획에 차질이 생기면 첫 번째 계획을 꼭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다. 오래전의 실수로 후회를 전혀 하지 않죠. 왜 그러냐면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현재 나 자체가 오래전에 실수를 토대로 만들어진 나라고 보기 때문에 어, 후회를 할 필요가 없다 봅니다. 그래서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타임머신이 있다 하더라도 제가 타임머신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본적으로는. 또 타임머신이 돌아갈 수 있더라도 그렇게 어, 좋은 일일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과거에 어떤 내가 실수를 바로 잡는다고 그건 바로 잡을 수 있지만 다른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또 생각하죠. 그래서 현재의 나는 오래, 과거의 실수로 만들어진 나다. 미래의 세상이 어떤 모습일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가 없는가? 살짝 있는데 근데 크진 않고. 자, 그러면은 크게 관심이 없다? 그렇진 않고. 감정이 휘둘리는가? 요거보다 감정이 휘둘리는가? 살짝. 음, 만약에 그 친구가, 아, 내가, 내가, 어, 근데 아는 사람이 운다면? 어, 그거에 대한 생각을 좀 하긴 하죠. 근데 내가 감정을 조절하는가? 근데 감정 조절은 잘하는 편이거든요. <clears throat> 이거는 체스의 영향이 좀 있긴 해요. 체스를 잘하려면 사실 감정을 잘 조절해야 돼요. 좋은 상황일 때도 감정 조절해서 무표정, 또 안 좋은 상황일 때도 감정 조절해서 무표정. 이게 이제 실제로 진짜 중요한데, 겉으로 보이는 것도 그렇고 본인 스스로 생각을 이렇게 계속 맞춰 나가야 돼요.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감정 조절. 이게 영어로 마인드 컨트롤. 그래서 조절을 잘하는 편이니까 그렇지 않다. 결정을 내릴 때는 관련자들의 감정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효율성보다도 이게 결국 사람과 사람이 맞닥뜨리는 부분이라 생각돼서 그게 좀 신경 쓰여요. 즉흥적인 에너지로 업무를 몰아서 하는 편이에요. 몰아서 하는 편입니다. 네, 벼락치기를 하는 편이죠. 상대방이 나를 높게 평가하면 실망할까봐 걱정이 되곤 하지 않아요. 전혀. 혼자서 일할 수 있는 직업을 막 선호하고 그러진 않아요. 추상적인 질문에 대해서 어, 깊게 생각한 일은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는 편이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예를 들어서 사람은 왜 사는가? 그리고 왜 인간은 이제 죽는가? 뭐 그런 거에 대한 철학적 질문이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뭐 그렇게 생각을 제가 안 하니까 그렇다고 볼 수 있는데, 요 정도 느낌? 어, 조용하고 사적인 장소보다 떠드는 곳이 끌리는가? 제가 떠드는 곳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좀 조용한 장소? 파티보다는 좀 사람 적은 뭐 여섯 명, 일곱 명 들어갈 수 있는 약간 뭐 뭔가 바, 바 같은 곳 있죠? 그런 곳이 더 낫죠. 차라리. 뭔가 좀 조, 조그마, 조그만 장소, 조용하고. 자, 그러면 마음이 더 끌린다? 그렇지 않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의사결정이 옳다고 생각하면 근거 없이 바로 행동을 옮기는가? 그건 또 아니에요. 음, 바로 행동을 옮기는가? 그렇지는 않죠. 추가적인 근거가 필요하죠. 요 정도 느낌? 격한 감정에 휩싸일 때가 없죠. 단계를 건너뛰는 없이 절차대로 이를 완수한다. 절차대로. 절차대로. 이게 어쩌면 십 대였을 때는 건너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을 텐데, 요즘에는 또 사회화가 돼서 그런지 이십, 삼십 대가 되고 군대도 갔다 오고 뭐 이래서 그래 보니까 절차라는 게 또 중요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리스크를 줄이는 행동이라고 보는 건데, 한 가지 행동이 아니라 이게 쌓, 이게 절차가 생긴 이유들이 있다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절차대 일을 완수하는 편이지만 또 엄청까지는 아니니까 요 정도 느낌?
구체적인 단계를 따르기보다 창의적인 해결책을 생각해내야 하는 일을 선호하는가? 음, 뭐 살짝 정도. 선택할 때 논리적으로 추론하기보다는 감정적인 직관에 더 의지하는 편인가? 근데 제가 직관을 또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이게 체스의 영향이 좀 있다고 보는데, 체스를 할 때 직관적인 걸 생각하되 결국에, 결국에는 나를 설득하는 과정이라 보거든요. 이게 끌린다 하더라도 여기서 갑자기 일 초 만에 상대방이 두자마자 뭐 엔 이 파이브가 끌렸어. 나이트 이 파이브가. 그리고 바로 두진 않아요. 거의 절대 의미적으로 바로 두진 않고 직관이 그렇게 얘기하더라도 다시 나한테 의문점을 내세우면서 추론을 하죠. 그러면은 직관에 의지하는 경향이 있는가? 그렇지 않다. 마감 기한을 지키기가 힘든가? 힘들어요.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는가? 있죠. 좋아요. 자, 성별까지 하고 나면 자, 테스트 결과 저도 궁금합니다. 오! 이에스에프피. 와우. 이에스에프피. 오, 그렇구나. 이에스에프피라고? 와, 오랜만에 했더니 오, 이에스에프피가 나왔어요. 오, 지금 보니까 외향형이 좀 있고 관찰, 감정. 어, 오케이. 그리고 막 치우쳐 있진 않네요. 오케이. 그리고 네, 어, 탐구형이 조금 강한 편이고 엄청 강하네. 그리고 확신형. 오, 좋아요. 자, 이에스에프피 특징이 뭐지? 음, 일단은 자유로운 영혼의 어, 슈퍼스타형. 사교적이고 활동적이고 친절하고 낙천적이다. 어디든 잘 적응한다. 주변에 관심이 많으나 사람이나 사물을 다루는 사실적인 상식이 풍부하다. 이론적인 상식이 약하다. 오케이. 어, 분위기 조성 역할. 오, 알겠습니다. 또, 어, 한국에서 육 점 삼 퍼센트? 그렇게 적은 쪽은 아니네요. 자, 일반적인 특징이 뭐죠? 분위기 메이커, 열정적이고 쾌활하고 승부욕이 강하다. 편견 없이. 오, 솔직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잘 털어놓는 편이다. 책임을 회피하지 않는데, 저는 사실 책임지는 거랑 막중한 일을 그렇게 피하진 않거든요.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대학교 때나 고등학교 때 팀 과제 같은 거 하면은 보통 그냥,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팀 조장? 어, 네. 어, 조장 같은 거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보통 발표 같은 거 할 때 다 제가 발표를 했죠. <clears throat> 음, 오케이. 음, 또 뭐가 있죠? 잘 먹고 잘 자고 생각이 단순하다고?
<laughs> 발등에 불이 떨어져야 일을 시작한다. 네, 맞아요. 오케이. 틀에 박힌 것 싫어하고 계획에 따라 행동한 것을 힘들어한다. 개성, 개성적인 매력이 있는 편이다. 내향 감정이라 내향적인 사람들과도 잘 어울린다. 오, 오케이. 실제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을 선호하고, 이것도 주, 중요한데 책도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그런데 이론전 토론은 싫어하는 게 맞아요. 음, 좋습니다. 부모의 경우 통제를 하지 않고 개방적이다. 여행을 자주 가는 편이다. 사회성이 뛰어나로 성장되는 경우다. 오케이. 어렸을 때 놀기 좋아하고 관심사 지식이 넓고 얕다. 공부를 싫어하는 편이다. 처음 만난 친구와 친해진다. 일진들 비행 청소년이 되는 경우가 많다. 그럴 리가. 오케이. 낙천적이다. 좋아요. 음. 예체능에 소질 있는 사람이 많다. 오. 연예인, 딜러, 서비스직. 연애 스타일. 오, 좋아. 연애 스타일 궁금하네요. 사교적이고 낙천적인 이에스에프피는 적극적으로 사랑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랑꾼 기질이 다분한 편이며 연인과 함께 시간 보내는 거를 좋아합니다. 제가 연인과 함께 시간 보내는 걸 매우 좋아하죠. 한번 사랑에 빠지면 상대방의 장점을 보기 위해 노력하며, 네, 제가 어느 정도 그런 편이 있어요. 뭔가를 볼 때, 어, 장점을 보려고 많이, 어, 생각하죠. 습관화가 되어 있죠. 어, 재밌고 즐겁게 연애가 좋고, 생각이 자주 바뀌나? 당할 수 있나? 열정적으로 연애를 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별 후 미련이 남지 않습니다. 그렇습니까? <laughs> 오케이. 어, 편안한 관계 아이엔티제이. 제가 사실 아이엔티제이한테, 아이엔티제이인 사람을 좀 끌려하는 편이 있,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막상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아이엔티제이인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또 이제, 어, 아이엔티피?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아이엔티피, 어, 그렇게 싫어하지 않는데, 근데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이게 체스하는 사람들이 엠비티아이가 아이엔티피가 제일 많대요. 정말로 통계적으로. 어, 근데 이제 제가 오, 아이엔티피랑도 잘 어울립니다. 이거 아니야. 오케이. 또 비슷한 사람이 누가 있죠? 아, 오케이. 연예인? <clears throat> 김영철, 개코, 강혜원? 음, 비, 백지영, 사이먼 도미닉. 오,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정용화, 어, 좋아. 음, 좋습니다. 자, 자, 오늘 엠비티아이 검사를 해봤고 이에스에프피의 A까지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엠비티아이인가요? 한번 댓글로 또 한번 써주세요. 네, 어, 어떤 엠비티아이가 제일 많은지 저 궁금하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